K two 흑표 전차는 현재 운용 중인 세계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진보된 주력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전차는 대한민국의 현대 로템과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의 협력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개발이 시작되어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양산형 모델이 대한민국 육군에 배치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K two 전차는 첨단 기술, 기동성, 화력 등 다양한 면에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K two 흑표 전차는 강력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자랑합니다. 슬림하면서도 각진 디자인은 적의 포탄을 효과적으로 튕겨낼 수 있도록 각도 조정된 첨단 복합 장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위장 도색은 어두운 녹색, 갈색, 검정색이 조합되어 한반도의 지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한국산 씨엔 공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장착되어 있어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이 주포는 완전 자동 안정화된 포탑에 장착되어 있어 기동 중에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과 포탑 상부에 장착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케이 식스 중기관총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K two 흑표 전차는 기동성, 화력, 방호력 모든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포장도로에서 최대 칠십 킬로미터 퍼 아워, 비포장 지형에서는 약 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단 칠 초가 걸리며 이는 동급 전차 중에서도 매우 빠른 편에 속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는 차체 독립 조정이 가능한 유기압 현가장치 아이에스유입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전차는 지상 높이와 기울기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사격 안정성을 높이고 다양한 전술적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사격 통제 및 표적 추적 시스템은 K two 전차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 탄도 컴퓨터, 열화상 조준경 등 첨단 장비가 장착되어 있으며 포수와 지휘관 모두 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여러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하고 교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표적 추적 시스템은 빠르게 움직이는 표적을 지속적으로 잠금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더 기반 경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적의 포탄이나 미사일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승무원에게 경고를 제공합니다. K two 흑표 전차의 장갑 보호력도 최상급입니다.
모듈형 복합장갑과 반응장갑, 을 조합하여 운동에너지탄과 화학에너지탄 모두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능동방어 시스템, 은스, 이 탑재되어 대전차 유도, 미사일과 알피지 등 적의 위협을 공중에서 요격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방호 시스템은 핵, 생물학, 화학 공격 상황에서도 승무원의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소프트 킬 대응 시스템이 적의 유도 무기를 교란하고 무력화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공간 역시 승무원을 위한 최신식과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K two 전차는 삼 인 승무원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지휘관, 포수, 운전수로 구성됩니다. 운전석은 전차 전면에 위치하며 엔진 상태, 내비게이션, 시스템 모니터링 정보를 제공하는 디지털 대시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조절 가능하며 장시간 작전 시에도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휘관과 포수는 포탑 내부에 위치하며 두 사람 모두 다기능 디스플레이를 통해 사격 통제, 표적 정보, 전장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휘관은 독립적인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 장비를 통해 포탑의 방향과 관계없이 주변 전장 상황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내부 재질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전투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충격에 대비해 내장재의 완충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환기 및 냉방 시스템은 혹서기나 혹한기에도 쾌적한 내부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탄약은 폭발 방지 구역에 안전하게 저장되어 적의 공격 시 승무원의 생존성을 높입니다. 전차 내 통신 시스템은 타 부대와의 원활한 소통을 지원하여 네트워크 중심 전투에 적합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K two 흑표 전차는 세계 최고가 전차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사양 및 추가 장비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략 팔백오십만에서 팔백팔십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출형 모델의 경우 훈련 패키지, 예비 부품, 유지 보수 계약 등 추가 조건에 따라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폴란드의 K two 전차 구매 계약에는 완제품 공급뿐만 아니라 현지 생산 및 기술 이전 내용도 포함되어 전체 계약 금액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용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K two 전차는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럼스 에스이피브이 쓰리나 레오파르트 이 에이 세븐 플러스 등 서방의 최신 전차들과 비교할 때 기술력, 장갑, 화력, 기동성 측면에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케이투의 지속적인 개량과 성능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현재 K two N, 노르웨이형, K two PL, 폴란드형 등 새로운 수출형 모델도 개발 및 생산 중입니다.
결론적으로 K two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이 현대전에서 요구하는 모든 요소를 갖춘 최첨단 주력 전차입니다. 속도, 파괴력, 생존성, 첨단 전자장비의 조화를 통해 세계 최상급 전차로 자리 잡았으며 한반도 방어뿐 아니라 해외 동맹국들과의 작전에서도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